안녕하세요. 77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패치 내용이 올라온 것들을 보면서 기존에 떠나간 플레이어들을 붙잡는 업데이트 내용보다는 새로운 유입 플레이어들을 위한 패치가 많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시즌으로 떠나간 유저들을 다시 붙잡을 수 있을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업데이트는 한국 시간으로 8월 7일 새벽 2시 진행됩니다. 신규 맵 디스트릭트에서는 수평 수직으로 이동이 가능한 런처가 일부 구역에 배치되는데 유출 노트에 의하면 런처 사용 시 탭스도 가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킴보 모드에서는 P2020 2개 또는 모잠비크 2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P2020 또는 모잠비크를 장착할 경우 자동으로 아킴보 모드로 전환됩니다. 부착물은 두 번째 무기에 미러링 되지만 조준경은 제외입니다. 해당 모드에서는 발사속도 증가가 적용되고 hipfire의 탄착군이 좁아지지만 탄환의 재장전 시간이 기존 단일 총기 사용에 비해 증가할 예정입니다. 리콘 레전드들의 기본 패시브로 정조준 시 threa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가 시야에 들어오는 적을 정조준할 경우 하이라이트로 표시되고 벽이나 연막 속에서는 작동하지 않고 조준경의 종류나 줌 범위에 따라 범위가 제한됩니다. 일부 레전드들에게 패시브로 적용되었던 체력바의 상태를 인게임 내에서 적에게 데미지를 입힐 시 적의 아머와 체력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활성화됐다가 사라지고 직접적인 시야를 확보해야 활성화됩니다. 시야 내에서 적이 빨간색 윤곽선으로 하이라이트 됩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선명하게 보이며 멀어질수록 선명도는 감소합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방갈로르 플레이어 여러분. 누구도 자신의 분대원을 적 라이프라인으로 착각해서 총알을 퍼붓는 상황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passive Zone Overcharge입니다. 링 안에서 플레이할 때 자동으로 25의 shield 용량이 충전됩니다. 링 안에 있는 동안은 계속 유지됩니다. 링 밖을 떠날 때 5초 지연 후 해제됩니다. 지역 내에서는 shield 아이템과 능력으로 overcharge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최대 빨간색 아머 이상으로 강화하지 않습니다. 컨트롤러 레전드는 링 콘솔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 지역을 차지했을 때의 최고 성능을 발휘한다는 판단으로 맵에서 Evo Harvester를 찾는 대신 좋은 위치를 유지하고 컨트롤러의 강점을 살려 전투 시 방어력을 동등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패치된 내용이라는 개발자의 의견입니다. 열렸던 아이템 상자가 두 번째 링이 닫힌 후 새로 고침되어 다시 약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부 구역 내에서는 고급 전리품을 제공하는 골드 상자로 전환됩니다. 새로운 신화 상자는 지도에 표시되어 케어 패키지 무기, 골드 티어 무기, Evo cash 등을 제공합니다. 기존 보급 총기였던 EVA-8이 필드 드랍됩니다. 탄환 크기 증가와 반동이 증가했습니다. 데미지는 6에서 7로 증가했고 발사 속도가 감소되었으며 boosted 장전기 파츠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R99가 케어 패키지 무기로 변경되었습니다. 근거리에서는 발당 데미지가 14로 증가되며 11m 이상 시 10으로 감소합니다. 총기를 들고 뛸 때 이속 감소가 R99를 들었을 경우 적용되지 않습니다. 신규 부착물 Gun Shield Generator, 모든 LMG에 사용 가능합니다. 정조준 시 자동으로 정면에 gun shield가 생성되며 40의 데미지를 방어합니다. gun shield가 데미지를 입거나 파괴되면 12초 후 재충전됩니다. 새로운 부착물로 지브롤터의 gun shield가 개선되었습니다. 지브롤터의 gun shield 체력이 75까지 증가하고 gun shield의 재충전 시간이 Passive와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모든 LMG의 보급무기 디보션의 역방향 지향사격이 적용됩니다. 역방향 지향사격이란 지향사격이 지속되면 정확도가 넓어지는 대신 좁아집니다. 디보션은 이번 시즌에도 care package 무기로 유지됩니다. 재장전 속도가 감소했습니다. 역방향 지향사격에 필요한 사격 횟수가 12발에서 14발로 증가되었습니다. Gunsield Generator가 추가로 장착됩니다. 햄록의 점사 발사 속도가 감소했습니다. 하복의 지향사격 정확도가 감소합니다. 램페이지의 테르밋 수류탄 full 충전 시 탄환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소지할 수 있는 탄약의 개수가 패치됩니다. 경량 탄약은 기존 60발에서 72발로 증가했고 개별 탄약으로는 20발에서 24발로 증가했습니다. 에너지 탄약은 60발에서 54로 감소했고 개별 탄약은 20발에서 18발로 감소했습니다. 샷건 탄약은 16발에서 20발로 증가했으며 개별 탄약은 8발에서 10발로 증가했습니다. 중량 탄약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어설트 레전드의 탄약 소지 추가 passive는 한 칸당 각각 80발, shotgun 탄약 21발로 대략 33.33333 증가하는데 기본 소지 탄약수가 증가함에 따라 어설트 레전드 passive가 적용될 경우 가방 한 칸당 경량 탄약은 최대 95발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알터의 레벨 2 perk 중 cooldown perk이 삭제되고 ring scan perk으로 대체됩니다. 공허 nexus 사용 시 포털 내 이동 속도가 증가했습니다. Ultimate의 cooldown이 3분 30초에서 3분으로 감소하였습니다. knockdown 시 캐릭터 액션 키를 누르지 않고도 nexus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발리스틱의 휘슬러의 조준 시간이 0.3에서 0.1로 감소했습니다. 코스틱의 가스가 아군은 초록색, 적군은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크립토의 드론 cooldown이 40초에서 30초로 감소했습니다. 크립토의 두 번째 perk인 Quick Ping이 삭제되고 Off the Grid라는 신규 perk이 생겼습니다. 이 기능은 드론 사용 시 크립토가 은폐됩니다. 로테이션은 디스트릭트, 브로큰 문, 스톤포인트입니다. 디스트릭트 맵은 한동안 단일 맵으로 유지되며 일반 게임은 8월 7일부터 8월 13일까지, 랭크는 8월 7일부터 8월 9일까지 유지됩니다. 패치 내용 중에서 개인적으로 눈여겨봤던 내용들을 정리해봤고 더 자세한 패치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새 시즌에 대한 의견도 긍정적인 의견과 부정적인 의견 두 가지로 나눠졌는데요. 패치 후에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세요.
Anticipation. I'll have to noodle on that one. <laughs> Come on. Man, you guys are the worst.
Legend respawning.
Wait, what?
Valkyrie back on station. There she is! And still hungry.
Hold up. And when they dropping off all that drip for free, yeah, I know I got power. Power.
I'm in, let's go.
I got power.
I've been down. Fox 3, launching missiles.
I got power. Okay, I got power. I got power.
Swift, Strong, simple.
I got power. Got power.
Oh yeah, nice job, guys. Oh yeah! Somebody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what I'm doing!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s little friend.
When they dropping off all that drip for free, you know you got power.
What do you call a bird with two beaks? Peckish. Because you ruined my noodles.
I got power. Okay, I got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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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I got power. I got
These games, they got a whole new energy to them now. You coming?
One thing is certain.